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오늘 더 화사해 보이시는 것 같아요.
영진입니다. 히히. 오늘은 어, 금융치료로 조금 <laughs> 오늘은 특별히 헤매를 받아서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오늘 촬영할 저기는 저기 누구나 다 아시는 분인데 한동안 구설 때문에 뭐 논문 문제로 어, 좀 약간 쉬셨던 분이 계세요.
네네. 음, 네네네.
누군지 아세요?
아니요. <laughs> 제가 티비를 안 봐서.
어, 홍진영 씨.
어, 홍진영 씨 알아요. 아, 그분이 논란이 있었구나.
예, 이번에 불타는 트로트로 이제 예능부터 복귀를 하시는데 좀 각오가 색다르게 이제 출연을 하신다고, 예전하고 좀 다른 마음으로 출연하신다고 하는데, 우리 홍진영 씨 한번 사주를 한번 올해 내년에는 어떨까?
음, 네네.
더 이상 구설은 없을까?
아, 네네.
그런 거 한번 좀 봐주셨으면 합니다.
그 나이가 어떻게 되실까요?
어, 이건 양력이고요.
네네.
예, 팔십오 년 예, 팔월 구일입니다.
팔십오 년생. 이분이 뭐 저는 구체적으로 이게 언제 뭐 논란이 되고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근래 삼 년, 사 년 정도를 놓고 둘러봤었을 때 굉장히 좋은 운과 그런 식으로 뭐 관재가 됐든 구설에 휘말린 운이 같이 같은 시기에 맞물렸었던 것 같거든요. 이분이 그 일이 제대로 구설이 생긴 게 지금, 지금 한 재작년 정도 됐나요?
네, 한 일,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네. 재작년부터 그게 드러나게 돼 있고, 이 사람이 근데 그 구설수가 나기 이전에도 삼, 사 년 전부터서는 굉장히 상승하는 운이랑 집안에 좋지 않은 어떤 그런 뭔가 우환이 겹치면서 이 사람 운기 자체도 많이 꺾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지금 뭐 활동에 다시 시동을 거신다고 말씀을 하시는데, 이 사람이 사실은 좀 남자 같은 경향성이 강해요. 왜 흔히 뭐 우리네 같은 데 오시면 뭐 치마둘러 여자지 남자 사주팔자다 뭐 이런 얘기 들을 수 있는데, 이 사람 자체가 사실은 보여지는 그런 모습이랑 별개로 굉장히 좀 대가 세고 신기도 좀 있어요. 이런 뭐 연예인분들 다 그렇겠지만 특히 그 중에서도 이런 우리 같은 이런 신의 가물도 많고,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대중들이 호응을 하든 안 하든 무슨 루머에 휩싸이든 이런 것들과 별개로 계속 어떤 본인의 활동을 추진을 하실 걸로는 보이는데, 그 결과가 이번에 있는 활동이 뭐 예능이나 뭐 이런 데 출연하신다라고 했는데 저는 이게 사실은 또 다른 구설수를 낳는다라고 보이거든요. 이분이 복귀하는 시점을 조금 너무 일찍 잡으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사람이 말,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이 아니라 조금 더 휴식기를 갖고 이분이 마흔 살이 들어서면서 다시 활동을 했다면 그래도 조금 조금 아주 논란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활동을 이어갔을 텐데, 지금 현재로서 봤었을 때는 노래 자체는 나쁘지 않고 좋은 것 같거든요. 근데 끝없이 구설에 휘말리게 돼 있고, 저는 그 예능이 됐든 뭐가 됐든 이런 것들을 출연하시는 게 오히려 본인한테는 조금 마이너스가 되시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거든요.
너무 섣불리 나오신 것 같다.
네.
예, 뭐 한 해 정도 더 쉬는 것도 더 괜찮다.
그리고 네.
그런 말씀이시죠.
그리고 이분이 뭐 논란이 있어서 그런 것도 있기는 하겠지만 이분이 사실은 내년에도 수가 나빠요. 내년에도 수가 조치를 못하고 이 뭐 우울 뭐 이렇게까지만 볼 수는 없는데 약간 그 약간 조울처럼 <laughs> 아침 먹은 맘 다르고 점심 때 다르고 저녁 때 다르고 이런 게 왔다 갔다 기복이 굉장히 심하시거든요. 그래서 심중이 어수선한데 겉으로 보이기에는 굉장히 애써 괜찮은 척하고 쿨하게 보이려고 지금 노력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복귀하는 실점을 일찍 잡았고, 사실 이분이 활동을 조금 더 제대로 만약에 마음을 드셨으면은 그 예능을 하지 말았어야 돼요.
그러면은 그냥 음원만 내서 그냥 음원 활동만은 괜찮은가요?
네. 음원만 내고 그냥 어떤 실제로 뭐 그냥 무대 행사나 뭐 이런 거는 모르겠는데, 이분이 제가 봤었을 때는 머리도 똑똑하시고 수완은 좋으나 내가 그런 알게 모르게 저는 잘 모르지만 이거 이전에도 뭔가 예능에 나왔든 뭐가 됐든 이런 걸 하면서 인기도 얻으셨겠지만 사실은 그렇게 방송에 내 본업이 아닌 걸로 자꾸 뭐 말을 많이 한다든지 출연한다든지 이런 게 이 사람한테는 조금 마이너스다라고 저는 보여요.
그러면은 이제 우리 홍진영 씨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설이 자꾸 타는 거에 대해서, 그리고 지금 좀 시기도 좀 빠르다고 하셨는데 좀 뭐 때문에 그런지도 알 수 있을까요?
네. 네. 이 사람이 자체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이, 이 외가에서 자꾸 이런 우리 같은 시내풀이가 많아서 자꾸 그래요. 이에서 집안을 놓고 봤었을 때는 사실은 어, 나름대로는 번듯했던 가정인 거는 같은데 사실은 이 뭐 나란 일을 하든 뭐 관에 오르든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봤을 때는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식구들도 다들 가물도 많고 또 누군가는 그런 직업을 가져서 그런 걸 풀거나 눌러서 살 수도 있어 보이는데 이 외가에서 우리 같은 이런 신의 바람이 자꾸만 와요. 그리고 제가 봤을 땐 알게 모르게 또 정성도 많이 들여봤었던 집인 것 같은데 이 뭐 그분이 방송에서 언급을 했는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 집에 오, 육 년 정도 안팎으로 또 상문도 같이 들라 그랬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같이 겹치면서 이 사람이 재물도 명예도 많이 얻고 크게 잘 되지만 동시에 또 그만큼 안 좋은 운이 같이 맞물렸었을 때는 이게 더 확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안 좋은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 근데 이 사람이 걸렸던 이 논란이나 이런 건 꼭 그 뭔가 구설에 올랐던 레퍼토리가 아니었어도 이 사람이 수가 꺾이긴 했었을 것이다. 저는 그렇게 보여요.
선생님 이제 외가부리 쪽으로 조금 이렇게 조상바람, 신바람이 좀 든다고 하셨는데, 어, 그러면은 진짜 홍진영 씨가 이 방송을 보신다면은 조금 풀어주고 가시는 게 좋겠네요.
네. 근데 저는 자꾸 십자가 같은 것도 보이거든요. 또 누가, 음, 누가 또 교회나 성당 뭐 이런 거 다니신 분들인지 모르겠는데 종교는 자유기는 한데 원래 이런 기운이 강한 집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걸 하더라도 조상도 있어 신도 있어 이렇게 대우를 하시고 넘어가셨어야 되는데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자꾸 풍파가 드는 걸로 저는 보여요.
아, 종교가 바뀐 거. 예, 알겠습니다. 홍진영 씨가 만약에 이걸 보신다면은 좀 참고하시길 바라고, 자, 오늘은 홍진영 씨 이렇게 사주를 봤는데 또 다음 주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.
네. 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